그럼 한번 퀘스트를 진행해볼게요. 잡퀘. 뭐야, 감자 귀여워. 희노아, 보아하니 열심히 수련하고 왔나 보네, 꾸뽀. 모그는 알 수 있어, 쿠뽀. 내 모습에서 숙련된 픽토맨서의 특유의 품격이 뿜뿜 풍기고 있는걸, 쿠뽀. 에헴. 솔직히 말할게. 나 쿠뽀뽀 두 사람의 픽토맨서와 함께 여행했었어, 쿠뽀. 한 명은 내게 넘겨준 소울 크리스탈의 원래 주인인 엘레젠족의 위대한 픽토맨서 장크틸 라크님. 다른 한 명은 그의 제자인 베루루. 방년 16세라는 나이에 그림 마법에 통달한 천재소녀지 쿠뽀. 행방이 묘연하다고 했던 모그의 친구가 바로 베루루야 쿠뽀. 아, 소울 크리스탈의 원래 주인을 만나보고 싶어. 16살의 소녀가 행방불명이라면 심각한 일 아닌가? 둘 다 눌러보고 싶다. 일단은 2번 해볼게요. 베루루는 어지간한 살인마쯤은 한 손으로 비틀어버릴 만큼 강력한 그림 마법을 구사해 쿠뽀. 그래서 위험한 일을 당할 거라는 걱정은 안 하는데 지금 베루루는 가족과 다름없던 스승을 잃고 고독할 거야. 어떻게든 찾아서 화해하고 싶어 쿠뽀. 하지만 잠시만요. 제 책이가 나오려고 해. 코가 근질근질해. <laughs> 하지만 아직까지 베루루의 행방에 관한 정보는 얻지 못했어 쿠뽀. 그래서 그 두 사람과 함께 여행한 길을 되짚어보면서 목격한 사람이 없는지 찾아보면서 사람들도 도와줄까 해 쿠뽀. 고마워 쿠뽀. 그럼 우선 장크틸라크님의 출신이자 여행의 출발지기도 한 커르다스로 가보자 쿠뽀. 목적지는 커르다스 중앙고지 용머리 전진기지야 쿠뽀. 가봅시다. 이구죠? 용머리 전진기지로.
아, 여기 아래에 있네요, 바로. 왜 이러고 있어? 이렇게 바들바들 떨고 춥니? 아, 진짜네. 춥다 쿠뽀. 베루루 장크틸라크님과 왔을 때도 아주 추웠던 게 기억나 쿠뽀. <laughs> 그때는 베루루가 눈을 처음 봐서 아주 신이 났었지 쿠뽀. 엄청난 기세로 눈덩이를 던져서 모그는 정말. 큰일이네, 큰일이야. 응? 그래 그래, 큰일이야, 큰일 쿠뽀. 어? 잠깐! 그리다니아의 도사님? 왜 여기서 또 공경에 처했어 쿠뽀? 아, 여러분은 참 기이한 인연이군요. 여기서 만나네? 실은 그리다니아를 대표하는 사절로서 이슈가르드의 국경 경비를 담당하는 이 거점을 찾아왔는데 회담 예정이었던 기사님이 훈련 중에 부상을 당했다지 뭡니까. 저도 환술사로서 치유 마법을 좀 알다 보니 상태를 살펴봤는데 예후가 영 좋지 않아요. 그렇게 부상이 심해, 쿠뽀? 아니요, 가벼운 부상이지만 상처에 도끼가 들어가서 고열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법으로 정화를 시도했지만 효과에 한계가 있어서요. 사슴 영양이라는 진귀한 마물의 뿔만 있으면 잘 듣는 해독약을 만들 수 있는데 제가 사냥에는 재능이 없어서. 희노아, 내가 나설 차례야 쿠뽀! 픽토맨서의 그림 마법이라면 마물쯤은 식은 죽 먹기. 도사님의 고민을 순식간에 해결해 줄 수 있어 쿠뽀. 세상에, 이번에도 도와주시겠다고요? 맡겨주세요. 그렇다면 저기 계신 기병 여러분께 사슴 영양이 근처에서 목격되지 않은지 여쭤보세요. 희귀한 마물이지만 현지인들께서는 아실지도 몰라요. 꾸빡. 꾸뽀뽀! 고열로 고통받는 기사님을 구하기 위해 사슴 영양의 뿔을 손에 넣자 꾸뽀! 가봅시다.
아, 당신은 희노아님? 제게 무슨 볼일이신가요? 오, 사슴 영향을 찾으신다고요? 그 마물은 좀처럼 모습을 드러내지 않지만 동료가 강철 경계초소 주변에서 봤다고 한 것 같아요. 어제 들었으니까 아직 근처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가봅시다. 가보자고요. 세 곳 둘러보면 되겠네요. 지정지정. 주위에 사슴 영향으로 추정되는 모습은 보이지 않는다. 다른 장소에서 둘러보자. 안 보인다. 여기도 안 보인다 할 것 같은데. 어? 성 다니펜의 눈물 쪽에서 마물로 추정되는 모습이 보였다. 사슴 영향일지도 모르니 확인하러 가보자. 나와라, 쪼꼬보! 어? 아, 어? 어? 아, 생각보다, 제가 레벨이 높아가지고 몹을 그냥 보내버렸네요. 그림 되게 열심히 그렸는데 머쓱해지네. <laughs> 그림 그린 게. <laughs> 돌아오셨군요. 손에 들고 계신 건 혹시... 여기 있습니다. 오, 이건 틀림없는 사슴 영향의 뿔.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당장 약차를 끓여서 고열에 시달리는 기사님께 가져다 드려야겠어요. 이만 실례하겠습니다.
쿠뽀뽀! 도착하자마자 누군가를 돕다니 대단해, 쿠뽀! 이번에도 같은 사람을 돕게 된 건 뜻밖이지만 두 번 인연을 맺은 것도 좋지. 이게 바로 여행지에서 사람을 돕는 픽토맨서의 삶이야, 쿠뽀! 왜 그렇게 여행에 집착해? 왜 그렇게 사람들을 돕는 데 집착해? 왜 그렇게 사람을 돕는 데 집착해? 캠퍼스에 그림을 그리는, 캔버스에 그리는 그림과 다르게 그림 마법의 빛은 순간적이고 형태가 남아있지 않아, 쿠뽀. 하지만 곤경에 처한 운명을 바꿀 힘이 있어, 쿠뽀. 예술로서의 그림이 인간의 마음을 흔들듯이 마법으로서의 그림 또한 인간에게 도움이 되기를. 그것이 창시자 릴름의 바람이기도 해, 쿠뽀. 그런데 넌 이 슈가르드가 처음이 아니지, 쿠뽀? 처음 방문했을 때의 추억이나 강렬하게 남은 감정이 있어, 쿠뽀? 도민처에서 느꼈던 친절이 가슴 깊이 남았어. 천년이나 계속되는 싸움에 마음이 흔들렸어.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친구를 잃은 슬픔이 잊히지 않아. 어허. 너의 여행은 아주 가혹했구나, 쿠뽀. 모그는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하지만 그래서 친구가 지키려 했던 것을 위해 계속 싸울 수 있다고 생각해, 쿠뽀. 희노아의 이야기를 들으니 모그도 왠지 힘내야겠다는 생각이 드네, 쿠뽀. 모그는 한동안 여기서 소중한 친구 베루루의 목격 정보가 없는지 수소문해 볼게, 쿠뽀. 다시 수련하면서 때가 되면 말을 걸어줘, 쿠뽀. 바로 말 걸 거야. <laughs> 바로 말 걸 거야.